한번 시작하면 멈출 수 없는 군것질. 출퇴근길 허기를 채우는 데는 이만한 게 없습니다.
이제 식후 제가 재봤을 때 400이 나왔었어요. 약 안 먹었을 때.
요즘엔 작은 상처도 잘 낫질 않습니다. 1.5에 가까웠던 시력은 2년 만에 0.3까지 떨어졌습니다.
환자분 본인이 하실 수 있는 거는 내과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열심히 혈당 조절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일을 마친 퇴근길. 출장일이 잦다 보니 끼니를 놓칠 때가 많다는 허복동 씨. 그런 날은 군것질거리로 허기를 달랩니다.
하는 일이 그때 출장 다니는 일이어가지고 항상 다니다 보면 식사를 때를 놓쳐가지고 그래서 또 그거를 차에다가 가지고 다니는 습관이 되니까 그거를 못 끊더라고요. 왠지 차에 그게 없으면 허전한.
운전할 때 간식은 필수품. 정지 신호가 되자 기다리는 틈을 타 또 새로운 과자 봉지를 뜯습니다. 한번 시작하면 멈출 수 없는 군것질. 출퇴근길 허기를 채우는 데는 이만한 게 없습니다.
약간 당 떨어질 때 기운이 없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그럴 때 이렇게 음료랑 과자를 조금 먹으면 조금 맑아지는 것 같아요, 정신이.
매일 아침 저녁으로 허복동 씨는 식사 전 공복 혈당을 확인합니다. 공복 혈당 162, 당뇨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그때 당시에 그 이제 식후 제가 재봤을 때 400이 나왔었어요. 약 안 먹었을 때. 그거는 엄청난 숫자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너무 무지하게 사는 거죠, 제가.
당뇨를 진단받은 건 2년 전. 혈당을 낮추기 위해선 이젠 약의 힘을 빌려야만 합니다.
그 널뛰기 모서리에
요즘엔 다리에 자주 쥐가 나고 작은 상처도 잘 낫질 않습니다.
이렇게 상처가 나면 빨리 안 아물고 이렇게 흉터가 오래 가요. 제가 치마를 좋아하는데 치마를 잘 못 입고 있어요. 상처 때문에.
당뇨가 무서운 이유는 생각지도 못한 합병증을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눈으로 찾아왔습니다.
글자는 보이는데 좀 뿌옇게 보이죠? 이렇게 가까이 봐야 되죠. 더.
50대 초반의 나이, 이제 안경 없이는 책을 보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1.5에 가까웠던 시력은 2년 만에 0.3까지 떨어졌습니다.
저도 노안으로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좀 멀리 좀 안 보이고 그래서 노안인가? 그렇게 저 워낙 시력이 좋으니까. 그래서 이제 정밀 검사를 하셨는데 아무래도 망막병증 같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정기검진을 위해 안과를 찾은 허복동 씨. 당으로 찐득해진 피 때문에 망막 내 미세혈관이 손상되는 게 당뇨 합병증의 하나인 당뇨 망막병증입니다.
그리고 이런 게 이제 당뇨로 인한 출혈인데 예, 피가 눈 속에 고이면 뿌옇게 보이잖아요.
네네. 네네.
이렇게 망막 내 출혈이 심한 경우 실명까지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치명적입니다.
미세 망막 혈관류, 이제 이런 것들이 어느 날 출혈이 터지거나 그러면 이제 눈 안에 피가 고이니까 안개 낀 듯이 뿌옇게 보이거나 아니면은 심하게 터졌을 경우는 아예 손가락도 안 보일 정도로 시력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런 병이 당뇨망막병증이고 환자분 본인이 하실 수 있는 거는 내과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열심히 혈당 조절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합병증의 진행을 늦추기 위해서는 혈당 조절이 중요합니다.
좋을 것 같고요. 저녁에도 한번. 원래는 얼마였습니까?
처음에 10.9였어요.
야, 그럼 10.9에서 7.2까지 떨어뜨리려면 엄청 노력은 했네요.
처음 당뇨를 진단받았을 때보다 크게 호전된 당화 혈색소 수치.
당화수가 10이 넘어갔는데 열심히 해서 7.2까지 떨어뜨렸는데 이런 게 생겼으니 이거는 그러면 혈당과 다른 또 다른 뭐가 있는 게 아닐까 이제 생각할 수 있잖아요.
다른 원인을 찾기 위해 정밀 혈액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혈당 조절이 잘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합병증이 심해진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검사 결과 허복동 씨의 경우 AG라고 불리는 체내 최종 당화산물 수치가 정상군보다 높게 나타났습니다.
혈액 속에 당이 남아돌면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데 그중 하나가 당화 반응입니다. 과잉된 당이 단백질에 들러붙어 변형을 일으키는 것이 당화 과정으로 그 과정에서 유해한 물질이 생성되는데 이를 최종 당화산물 AGE라고 합니다. AGE는 혈관과 조직 내에 축적돼 우리 몸의 정상적인 기능을 망가뜨립니다.
고혈당으로 노출되는 병을 당뇨병이라고 하잖아요. 혈중 내에 혈당이 높아지는 질환. 그러니까 당뇨병 환자는 당화가 정상인보다는 훨씬 높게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비가역적으로 조직을 손상시킬 만큼의 그런 당화가 된 산물. 그걸 이제 AGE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안 없어지고 계속 조직에 침착해서 문제를 일으키니까 우리가 얘를 조금 더 이제 합병증을 일으키는 그런 주요한 물질이다, 원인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실제 많은 연구를 통해서도 AGE가 당뇨 합병증을 유발하는 요인으로 밝혀졌습니다. 당뇨 합병증인 말초 신경병증 또한 AGE와 관련이 높은 것으로 체내 AGE를 감소시키는 것이 당뇨 합병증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신장의 합병증이라든지 망막증이라든지 합병증 유무에 따라서 AGE의 차이를 갖다가 보고한 연구 결과들이 있는데요. 그런 연구 결과들을 보면 AGE가 당뇨 합병증이 있는 사람들한테 많고요. 합병증이 없는 당뇨병 환자들은 AGE가 적었다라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체내 AGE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3주간의 AGE 개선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참가자들은 3주 동안 실천해야 할 세 가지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첫째, 혈당 관리하기. 둘째, 굽거나 튀기는 조리법 피하기. 셋째, 매일 30분 이상 운동으로 근육량 늘리는 겁니다. 과연 3주 후 참가자들의 몸속 AGE 수치는 개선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네, 어서 들어오세요. 아, 네.
중간 점검을 위해 참가자들의 집을 직접 찾았습니다. 당뇨 합병증으로 강도 높은 운동이 힘든 허복동 씨를 위해 맞춤 운동을 알려드렸습니다.
천천히 둘, 셋, 넷, 오른발, 왼발, 뒤통수 뒤로.
몸이 그리고 가벼워졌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나 그럴 때 조금 몸이 무거웠거든요. 근데 그런 게 좀 없어졌어요. 이렇게 하다가 식단하고 하면서 하다 보면 당 약도 줄이고 끊을 수도 있겠구나, 개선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드디어 3주 후 참가자 4명의 AG는 과연 얼마나 달라졌을까? 먼저 3개월 동안의 평균적인 혈당 수치를 나타내는 당화혈색소 검사 결과. 3주 만에 모든 참가자들의 당화혈색소 수치가 개선됐습니다. 혈당이 개선되자 몸속 AG도 놀랍게 개선됐습니다. 당뇨 환자만큼이나 AG 수치가 높았던 이혜경 씨는 무려 10% 이상 감소하는 놀라운 수치 변화를 보였습니다. 당뇨 합병증으로 동맥경화 위험도가 높았던 허복동 씨. 동맥 협착도를 진단할 수 있는 동맥 탄력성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과거 혈전이 발견될 정도로 혈관 합병증이 진행됐던 상태.
어떻게 지내셨어요?
3주 동안 얼마나 개선됐을까?
네, 나름 열심히 하셨어요.
동맥 협착도를 나타내는 ABI 지수가 정상 수치인 1.22까지 개선됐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열심히 생활습관 교정해서 1.22로 떨어졌는데 지금처럼 열심히 하면 1.0 이하로 0.9에서 1.0 사이로 돌아올 것 같고요. 이게 좋아진다는 얘기는 아까 얘기했던 그 혈관 두께, 혈전 이런 것들도 개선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잘 때 쥐가 다리에서 좀 많이 났었어요. 발 저린 것도 예전보다 100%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70% 정도는 개선이 됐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훨씬 생활하는 데 편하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가볍고 앞으로 3개월, 6개월 꼭 꾸준히 해서 당화 혈색소도 낮추고 당뇨 약도 끊을 수 있는, 줄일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수 있도록 3개월, 6개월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많은 패러다임들이 바뀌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식사의 양의 시대였던 시대가 있었죠. 예전에는 그냥 혈당만 갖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혈당이 아닌 요즘은 이제 당지수, 당화혈색소 이런 걸 얘기하는데 어쩌면 이제 AG라는 새로운 바이오마커가 우리한테 또 다른 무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이제 질병과 노화를 예방할 수 있겠는가? 그 AG를 개선시킬 수 있는 그 생활 습관 개선 이런 것들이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